안녕하세요. 포항입니다. 여기는 예, 척 보면 아시겠지? 진례, 진양도 아니고 진령도 아니고 진례. <laughs> 백금나라라는 곳이에요. 저는 처음 와봤는데 이 쫙 전경 한번 보고 있어. 다 이렇게 금만 취급을 하세요. 그래서 여기 대품도 이렇게 멋있고 이제 금만 이렇게 전문으로 키우는 곳을 저도 오랜만에 와봤네. 예. 한 이 년 그랬는데 금이 역시 금이 이쁘기는 합니다. 이쁘지? 우리 채연님하고 양채연님하고 도키맘님하고 이렇게 같이 이제 여기 주문해 놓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 또 쇼핑도 좀 하고, 그래서 그 쇼핑하고 뭐 커피 마시고 있는 동안에 내가 잠깐 찍어도 되겠냐 이러니까는 괜찮다고 찍으라고 하는 게. 그래서 요렇게 된 아기들 요렇게도 키우시고, 예. 그리고 내가 이제 보고 뿅 반한 거 요런 거는 이제 자구 떼가지고 이렇게 키우는 모양입니다. 아, 귀엽죠. 요런 시절이 있었는데 나도 그 포 뜨는 거에 맞들여 가지고 저것을 키워서 포를 뜨리라 <laughs> 이러면서 금다육이 키우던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. 여기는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떼서, 아유, 요, 요 뽀글이라고 하죠, 일명. 또 뽀글이에 빠져가지고 또 아도를 할 정도로 샀지에. <laughs> 지는 그러고 보면 다육이의 원은 다 풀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영미금이 있더라고요. 영미, 영미 저쪽인가? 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진짜 금 좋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렇게 생긴 금을 안 좋아해요. 너무 희어멀건해가지고. 그래서 나는 녹금 같은 거 이런 게 좋죠. 여기도 이렇게 보면 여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. 여기 옛날에는 에보니 녹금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지금은 안개? 번개? 이름 잘 모르겠어요. 여기는 소매도 하시고 뭐 도도매도 하시고 이러는 곳인가 봐요. 몰개인, 그 유명한 내가 잊어먹지도 않는 몰개인 금.
이런 거 나도 키웠죠. <laughs> 이 내 자랑하려고 찍는 건지. 여기 몰갱이네 전부 다.
융모리대로 오만 원에
이렇게 요런 거. 난 요, 요런 금이 좋아요. 요렇게 녹금이 좀 있는. 너는 이름이 뭐니? 이름이 없다네. 이게 보석금이구나.
내가
응, 이런 거 나는 싫어요. 흐리멍텅한 색은. 근데 요렇게 녹금이 섞인 아이는 좋아요.
어, 뭐 깜짝이 내가
아, 몰갱이라도 얘는 잘생겼다.
내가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.
그지? 잘생겼지? 금 좋아하시는 분들 또 계시겠죠? 그래서 내가 요 금 허락을 구하고 이 나무 농장에 따라 들어와가지고 지금 양채연님은 쇼핑하느라 바쁘고 또 복희맘님은 사놨는 거 뭐 말씀하느라. 아, 요런 건 이쁘다 그지? 아우, 아, 진짜 이쁘다. 금밭에 이렇게 오랜만에 와보니까 좋네 얘. 그 난 잠깐 좀 찍어서 짧은 영상이라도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 했어요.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보시라고. 영미.
빨리 전화를 해놓고.
내가 다 저 포기를 해도 이 영미금은 하나 키우고 싶었거든요. 다시마 한 금 대열에 끼워 넣자 이랬는데 이렇게 눈, 눈에 담고 갑니다. 그래서 여기 영미금이에요. 음, 금 예쁘죠? 난 요런 게 예뻐. 요런 게 요렇게 생긴 같은 금이어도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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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예쁘죠? 요런 거 내 스타일. <laughs> 아, 밖에 나오니까 좋아해. 이렇게 농장도 구경하고 이렇게 자구 떼서 심었는 게 이만큼 컸나 봐요. 신기하지? 이것도 전경 보여드릴까요? 마야, 이거 한번 가보자. 아, 이 자구를 얘. 이 집에 내가 특이한 걸 발견했는 게 얘. 흙에 펄라이트가 없어요. 그리고 이 풀분 이거를 한번 보였어. 한 개 한 개 구멍을 다 뚫었어요. 양 사면을 다. 그래가지고 이 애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이야, 이게 네클리스 금이 그거구나. 야, 실물은 처음 본다, 야. 이야, 나는 금을 뭐 잘 키우고 이렇게는 못해도 뭐 퍼플 마리아 이런 거. 이 금에 대해서 금이 어떻게 큰다는 거는 환경을 또 어떻게 해주고 금흙은 어떻게 만들어야 된다는, 틀려야 된다는 그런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. 이게 아메금이네.
와, 이거 샀다가 한농장하고 이별했죠. <laughs> 그런 또 사연도 있답니다. 여기는 아메밭이네, 아메밭. 지금은 얼마 하는 거? 네, 금을 다시 더 드리고 뭐 또 금에 또 신경 쓰고 이러고 싶진 않은데, 그래도 있는 금은 선물 받았는 거나 이런 거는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내가 그 블루진 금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대품만 보이소. 이제 요런 아이를 목을 쳐서 거기서 나오는 자구를 받아가지고 뽀글이가 나오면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. 그런데 또 특이한 점, 화분 아가가 크고 작고 떠나서 무조건 통일된 화분이에요. 이 집에 보니까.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여봐, 요거를 이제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얘는 올금으로 나왔네. 지도 제법 알지 얘. 그래서 요렇게, 아유, 요런 거면 이쁘다, 그죠? 여기 뭐 우리 채은님이 뭘 고-, 골라 놓으셨는지 한번 구경 한번 하고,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쪽이에요. 이제 이쪽 방향 저렇게 사모님하고 딸내미가 도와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가 입고 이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커요. 저기 포키맘님하고 양채은님, 우리 채은님이 뭐 골라 놓으셨는지 한번 가봅시다. 매 눈으로 뭐를 고르셨을까요? 녹금 이런 거 다 좋아요. 넌 내 스타일이야. 너도 내 스타일이야. 이뻐 이런 게. 근데 너무 크다. <laughs> 어, 여기
비싸요. 내가 안 풀잖아요. 풀게 되면 이제 될지 현재, 현재는 안 풀고 싶어요.
여기 이제 채은님이 골라 놓으신 건가 봐요.
아직까지는.
파인 볼룸? 이런 금도 있어?
이번에 나온 신상이랍니다.
신상.
네.
어제, 어제 첫 출시.
헤오라비도 그러고.
그리고요, 그 해오라기.
헤오라비.
응.
헤어라비.
헤오라비.
해오라비 맞아. 이거 이름만 들어봤는데 실물 영접은 처음이에요. 해오라비.
어제 첫 출시 이것도 신상.
어제 첫 출시했대? 여기서 나온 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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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.
여기가 순수 마리아 만들어낸 곳이래요. 이렇게.
녹음의 제한도 내가 만들어냈어.
아, 노꾸멜 제왕. 이거 예쁜데 괜찮더라.
아, 녹금?
노꾸멜 제왕.
오.
말 그대로 제향은 말
야, 녹음의 제한,
아, 진짜?
그대로 뭐 깔끔한 거.
제한테서 만들어낸 거. 그래갖고 그 사람은 알아요.
백금나라에서 요 지금 이제 첫 출시하는 거래요.
그래갖고, 예, 이야기해갖고, 자기 안 그래도 여기 가서 몇 개
양채연님한테.
아니지, 언니.
받으라고
응.
<laughs>
이야기해요.
그리고 요, 요런 거는 보통 이제 이름이 있나 없나? 이름이 없네.
야, 이거는 아니, 이거.
요게 로얄 프랭크. 그것도 내가 이쁘다 한 게 피치생크림.
잘하는데.
가격이 요래요.
근데 예쁘죠? 아, 여기 이렇게 골라놨어요. 영미도 하나 하시고. 내가 영미 이쁘다 했더니
그것도 우리가 사과온 거 아이가?
요, 여기 나비금. 아유, 나비금 나 결국 보냈잖아요. 올, 올해 안 돼가지고. 근데 얘는 뭐 갈 일은 없네. 이만큼 컸으니까. 그래서 이 나비금까지 이렇게 골라놓으셨네. 영미도 하나 들어있고.
어?
이게 독도야?
아, 예, 예, 신이.
이거 독도 금이야?
네.
어, 근데 금이 안 보여 왜?
저기는 커야 돼.
독도가 얘?
음, 커야 나온다면서.
독도가 가버렸어. 살, 입장 하나라도 살아나야 할 텐데.
예.
음, 예, 독도. 이만큼 골라놓으셨네. 어, 그 당시에 많이도 골라놨다. 이걸 광주까지 우째 가져갈란고.
택배로 받을 겁니다.
<laughs> 이렇게
사장님 계산할게요.
여기 백금나라 금이 궁금하시던가 뭐 금에 대해서 나는 사고 싶다 아니면 진례, 여기가 경남 진례인가요?
예.
예, 경남 진례라는 곳에 김해시 진례면, 예, 그 가까운 데 계시는 분이다거나 이러면 한번 방문도 전화하시고 문의해 보시면 될 듯 해요.
김해시 진례. 진례면. 예.
금천지예요. 금천지. 아가도 있고 어른도 있고 할머니도 있어요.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여쭤보시고. 요렇게 금다육이를 자랑하면서 포항 아가씨가 나들이 와서 백금나라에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